네, 안녕하세요. 성우캡슐의 조성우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영상으로 꼭 한번 남겨놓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지금 보니까 뭐 이런 기사가 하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정치적인 얘기를 하려는 건 전혀 아닌데, 여기 보면은 뭐 이런 게 있죠. 한동훈 전세보증금 43% 인상 법 위반 의혹에 다툼없는 정상거래 해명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clears throat> 제가 중요한 부분만 읽어 드릴게요. 결국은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한 거예요. 야, 그러면 이제 임대차 3법이 시행됐으니까 후보자가 올려받을 수 있는 전세보증금은 최대 6,100만 원이다. 5%밖에 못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6,100만 원인데 실제로는 5억 원을 넘게 보증금을 올렸다. 야, 그럼 너 이거 법 위반 아니야? 라고 의혹을 제기하니까 그에 대한 해명으로 기존 임차인이 계약 종료 후 본인 소유 주택으로 이사하겠다는 뜻을 먼저 밝혔고, 이에 시세대로 가격을 올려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던 도중에 기존 임차인이 다시 마음을 바꿔 보증금대로 계약한 것이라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다. 결과적으로 같은 임차인과 다시 계약을 맺게 됐지만 임차인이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를 통해 계약이 연장된 것이 아니니까 임대료 상한을 지킬 필요가 없다는 취지로 얘기를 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제가 부동산을 하잖아요. 그리고 변호사기도 하잖아요. 한 가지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어서, 실제로 이런 게 어떤 경우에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임대차 3법이라는 게 뭐예요? 2년을 임차인이 살았어요. 그러면 임차인이 나 더 살고 싶어. 그러면 임대인이 야, 내 집이니까 내 집에 내가 들어가 살 거야. 너 나가 라고 하지 않는 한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계속 2년 더 살게 해줘야 되고, 2년 더 살게 해줄 때 전세보증금을 5%밖에 못 올린다는 것이 요지잖아요. 근데 5%만 올려야 되는데, 예컨대 10억이 전세를 줬어. 그러면 10%면 1억, 5%면 5천이니까 10억 5천밖에 못 올리는데, 지금 여기 기사에 나온 사람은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43%를 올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0억이면 14억 3천만 원에 올렸다는 거예요. 같은 임차인을 두고. 그러고 야, 너 이거 불법 아니야? 라고 하니까 아니야, 임차인이 나는 얘가 더 살든 안 살든 관심 없었는데 임차인이 자기가 먼저 나가겠대. 막 나가겠다고 해가지고 나는 새로운 임차인을 나간다고 하니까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려고 했어. 근데 갑자기 다시 살겠대. 그래서 임대차 계약을 다시 체결한 거야. 그래서 43%를 올렸어. 나가겠다 라고 하다가 다시 살겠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일단 첫 번째, 현재 임차인이 나가겠어 라고 하다가 아니야, 다시 살겠어 라고 했어. 그러면 새로운 임대차 계약일까요? 새로운 임대차 계약일까요? 새로운 임대차 계약 아니에요. 나가겠다 라고 한 다음에 아니야, 마음이 바뀌었다고 하잖아요. 보면 계약 종료 본인 소유주택으로 이사하겠다는 뜻을 먼저 밝혔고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던 도중에 다시 마음을 바꿔 내놓은 보증금대로 계약했다. 그러니까 연장된 계약이 아니고 새로운 계약이다. 새로운 계약 아니에요. 판례에서 새로운 계약 아니라고 하고 있어요. 새로운 계약이 아니고 그냥 기존 계약이에요. 그러면 5%밖에 못 올리는 게 맞아요. 이게 여러분 진짜 정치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거짓말하면 안 돼요. 그 사회의 지도층, 사회 지도층이라고 얘기하지도 않을게요. 국민 세금으로 월급 받는 사람들은 거짓말하면 안 돼요. 거짓말 하지 말라고 국민 세금으로 먹여 살려주는 거잖아요. 거짓말 하지 않아도 먹고 살게 해주는 거잖아요. 저 같은 자영업자는 국민 세금으로 먹여 살려주지 않고 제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물론 그래도 거짓말하면 안 되지만 거짓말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자영업자들은. 하지만 국민 세금으로 소신껏 살라고 다 먹여 살려주고 연금도 주는데 거짓말하면 안 되죠. 왜 제가 이거를 약간 석연치 않게 보냐면, 어떤 경우에 이런 일이 발생하냐면 임대인이 이래요. 야, 너 임차인 너 봐라. 응? 너 지금 2년 살았지. 2년 살았는데 벌써 너 나가야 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임차인이 아, 뭔 소리야. 계약갱신 청구권 있잖아. 나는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할 거야. 난 안 나갈 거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임대인이 아, 내가 들어갈 거야. 너 나가 라고 얘기를 일단 해요. 왜냐면 지금 같은 경우는 전세가가 뭐 지금 봐요. 10억에서 막 14억, 뭐 20억짜리 전세는 30억으로 거의 뭐 한 60, 70%가 올랐단 말이에요. 제가 있는 자리만 해도 제가 임대차 3법 직전에 13억 하던 게 지금 23억 해요.
그러니까 그러면 막 올려받고 싶단 말이야. 인지상정이야. 올려받고 싶으면 임차인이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하겠다고 하면 얘기를 해요. 아, 제가 들어갈 거예요. 또는 임차인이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할 거예요 막 라고 얘기를 하지 않아도, 야, 내가 저기요 죄송합니다만 막 이렇게 막 불쌍한 척 하면서 제가 아마 들어가게 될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일단 운을 띄운단 말이에요. 그러면 임차인은 아, 새로운 집 구해야 돼. 구하려고 보니까 내가 13억에 들어왔는데 지금 23억이야. 어떡하지? 아, 장난 아니다. 막 걱정을 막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 상황에서 임대인이 얘기를 하죠. 아니, 그러면 그럼 뭐 더 사시면 지금 23억이나 되는데 한 20억만 주세요. 그러면은 더 사시고 제가 뭐 또 다른 집 구하든지 하죠 라고 하면 임차인 입장에서는 임대인이 들어와서 쫓겨나면 23억이야. 근데 임대인이 들어오지 않는데 그 대신에 20억만 달래. 5%보다는 훨씬 많이 올린 거지만 그래도 20억만 달래 라고 하면 마음이 흔들려요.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는 대부분이 다 제가 현실을 지금 경험을 하고 있으니까 보면, 야, 너 내가 들어갈 거야. 그러니까 너 임차인 나가야 돼. 근데 나가면 23억이잖아. 그러면 내가 안 들어갈게. 20억만 줘 라고 얘기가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솔직히 임대인이 나쁜 게 티가 나죠. 그럼 어떻게 해요? 내가 들어갈 거예요 라고 운을 띄워놓으면 임차인 입장에서 아유, 그냥 안 들어오시면 안 돼요. 제가 좀 더 드릴게요 라고 해서 합의가 성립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실체적 진실입니다. 네, 그럼 좋아요와 구독, 뭐 이게 좋은지 모르겠지만 이상입니다.